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브롤스타즈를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리실 것 같아서 했는데요. 음, 상호는 켄지를 얻었습니다. 상호야, 제발 부탁이니까 켄지는 하지 말아줘. 일단 showdown으로 가자. 무섭게 여기로. 에이아이는 빼고, 에이아이 빼요. 에이아이 빼요. 에, 내가 조합 빼야죠. 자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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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잠깐만요. 이렇게 되면 일단 어쩌? 아, 최소 두 개의 팀이 필요하다. 그러면 다 넣어야죠. 오늘 상어랑 팀을 해보겠습니다. 상어야 준비. 오늘은 상어랑 팀. 그리고 여러분, 오늘은 영상이 좀 짧을 수도 있습니다. 어? 어, 이거 내 건데? 다 터뜨려. 펑. 아! 아, 여러분 이거 좀 어렵죠?
둘이서 팀 해보죠.
둘이요? 그럼 둘이서 솔로 showdown에서 제발 켄, 켄지는 하지 마라.
절대 안 해.
콜트를 괜히 했나 보네. 그러면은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레이런이다! 그리고 저는 브롤 패스 플러스를 현질했습니다.
빨리 죽이세요. 아, 잠깐만요. 아, 괜찮아.
일단 갑시다. 아니, 켄지를 하지 말랬거늘.
아니, 여기서 놓으세요. 여기요.
하하.
가겠습니다. 어? 어? 여기 한 번만.
얼로와, 얼로와. 어, 나 일로와.
어, 대답할 사람이요? 세계가 내 거야.
거기서, 어, 어. 어, 일로와, 어, 어.
어, 어,
야, 일로와. 일로와.
어.
저의 레리로리 실력입니다, 여러분. 뻥뻥뻥. 야! 아, 이거 큰일 났네.
밑에 파우치 못하니? 여기요, 여기요.
아이, 거기서, 거기서.
아, 근데 피카츄라 가까이 못 가겠네.
야, 자. 야, 뻥. 아, 아! 와우. 한 방이. 헐.
그럼 제가 어쩔 수 없이 꺼냈다, 이거. 어, 어쩔 수 체스터를.
Please leave a review.
체스터는 그 사이에 얻어버렸습니다.
그거 메가 상자에서 뽑았지 않나?
아, 제가 전에 메가 상자 두 개 있었죠? 그것, 그거에서 뽑았습니다.
이 켄지는 내가 브롤패스 플러스로 샀어.
그리고 이 상어는, 어!
Teamwork for the
진짜 진짜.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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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아니, 미안해, 미안해. 한 번만 봐줘, 한 번만.
안 봐줘!
아, 제발 한 번만. 한 번만, 한 번만. 내가 한 번만 보여줄게.
복수를 해야.
한 번만. 이거 봐봐.
어?
다이 뜨는 거.
But I'm nobody's fool.
이렇게? 이렇게?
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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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! 아!
이거 진짜 맛있다.
상어야, 이 형을 속이다니 넌 이제 끝장났다.
이 초밥으로.
아, 거참. 어쩔 수 없이 꺼냈다.
지금 크레딧을 얻고 있는 거 뭐예요?
크레딧으로 샌디 얻고 있습니다.
전 파이퍼.
파이퍼를 얻고 있다. 절대 봐주면 안 되겠네, 이거.
어, 무슨 소리지?
아, 지금 나는 거의 가까이 있죠?
너 진짜 가까이인데?
어, 어, 어.
아까 나 봤어.
아니, 이거 참. 안 되겠다.
아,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. 나 진짜.
어, 복수를 해야겠네. 어, 안 되겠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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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이걸 죽인다고?
아하.
가까이서 하니까 그냥 한 방 되는데?
가까이서 하면 탈은 사천 데미지입니다.
그럴 줄 알고 내가 준비했어.
그러면, 그럼 저는 그 사이에 뭘 해야 할까요? 여러분, 저 지금 돈이 많죠? 하이퍼차지 뭐 사야 할까요? 지금 십 레벨이 많은데 추천 좀 해주세요, 여러분.
가자. 무, 무슨 소리지, 이거?
또 들었군.
이거 비비 소리인데?
비비 아닌데.
아, 비비 소리.
돈이 가까이서 하면은 약하지만 멀리서 하면 사기야.
가까이 가서. 아, 보인다, 보인다, 보인다. 미안해, 미안해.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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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한 번만 봐줘.
뻥! 뻥! 어, 이거 잠깐 실수했죠? 이건 일단 그대로 놔둬야 할 것 같은데 아니다. 자, 이렇게 하고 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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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뻥,
어, 아, 어, 미안해, 미안해. 한 번만 더 줘.
뻥! 예!
아, 제발 오지 마.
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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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
제발, 미안, 미안해, 미안해.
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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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
켄지는 안 되겠다.
예! 켄지 근데 궁극기가 사기라 무섭지만 걱정 없어. 아, 웃겨.
아니다, 다시 하자.
아, 이거 웃겨 죽겠다, 이거.
이번에 파밍하고 할래요?
저 지금 갖고 싶은 브롤은 딱 하나 있습니다. 신화 중에. 바로 루.
룬이 뭐야?
로는 얘가 갖고 싶은 개가 일단 다 갖고 싶어서 일단 잘 모르겠고.
아, 신고지 말아요.
척 현질 안 해.
아,
여러분, 척 현질 안 했습니다. 이거 메가상, 메가 상자 아니고 전설 스타로 해서 짱.
메가 상자. 아, 메가 상자래. 아까 촉 봤는데? 아, 좀 무서워.
아, 잠깐만, 이거. 아, 맞.
아, 나 진짜 무서워. 아, 잠깐만. 어, 너무 무서워.
아, 진짜, 아, 진짜 아파.
했다고?
아! 덧?
이걸 이긴다고? 방금 개센데?
아, 이, 박치기 공격이야, 이게. 상어야, 내가, 내가 척했다고 얕보지 말랬지.
이것도 이겨봐.
그러면, 칼.
So much ignorance, so little time.
칼 전에 하이퍼차지 없, 칼 전에 하이퍼차지 없었다고 무시했었죠.
이분이
미안해서 좀 해봤습니다.
저 휴대폰이, 저 휴대폰이
아이고.
Triangulation, constellation.
여러분, 일단 저기 있는 상어를 일단 컷하고 죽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.
하지 마라, 하지 마라.
여러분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